이천이십오 년 가을, 한국 가요계의 중심에서 또 한 번의 지각 변동이 일어났다. 주인공은 다름 아닌 트롯 아이돌 이찬원, 그의 첫 정규 앨범 One 수록곡이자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한 곡 Cheers. 이 노래의 뮤직비디오가 드디어 팔백만 뷰를 넘어섰다. 그리고 지금 업계는 말 그대로 충격과 흥분에 휩싸여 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공개된 Cheers. 발매 당시만 해도 데뷔 앨범 속 수록곡에 불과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상황은 달라졌다. 인트로를 열어주는 바이올린 솔로, 마치 클래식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웅장한 울림. 그 뒤를 잇는 이찬원의 목소리는 부드럽지만 단단했다. 친구야, 함께 가자. 짧고 간결한 가사. 그러나 그 속에는 우정, 도전, 미래라는 키워드가 응축돼 있었다. 팬들은 듣는 순간 눈물이 난다. 힘이 솟는다. 라는 댓글을 남겼다. 특히 청춘 세대뿐 아니라 사십에서 오십 대 중장년층까지 공감대를 형성했다. 유튜브 공식 채널 기준 Cheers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말 팔백만 회 재생을 돌파했다. 이는 단순한 조회수가 아니다. 업계 평균 데뷔 이 년차 가수의 수록곡 엠브이 조회수 약 이백만 회 수준 이찬원, 단일곡으로 팔백만 곡당 조회수 성장률, 최근 육 개월간 월 평균 사십만 이상 증가 숫자가 보여주는 건 분명하다. 이찬원은 이제 트롯 아이돌을 넘어 K컬처의 차세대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이다. 팔백만 뷰 달성 축하. 에스엔에스 해시태그는 순식간에 백만 건을 돌파했다. 트위터, 현 X, 인스타그램, 팬카페까지 어디서든 Cheers 챌린지, 찬또 응원 릴레이가 이어졌다. 특히 중동, 동남아, 일본 팬덤의 참여율이 눈에 띄게 늘었다. 두바이에서 열린 한 K 콘서트에서는 관객 삼천 명이 한 목소리로 Cheers를 합창했다는 후문. 현장 영상을 본 국내 팬들은 이제는 글로벌 스타라며 환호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곧 발매될 정규 이 집 찰란찰란 주문창이 열리자마자 팬덤은 폭발했다. 하루 만에 예약 판매량 이십만 장 돌파. 이는 웬만한 K-팝 아이돌 그룹과 맞먹는 수치다. 업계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솔직히 트롯 가수 앨범 예약 판매가 십만 장을 넘긴 건 상상도 못했다. 이찬원은 이미 트롯의 경계를 넘어섰다. 그는 장르가 아니라 현상이다. 이번 앨범의 주제곡은 오늘도 Somehow, 작곡은 싱어송라이터 로이킴, 편곡과 전체 프로듀싱은 국민 히트메이커 조영수, 작사가 라인업도 화려하다. 김이나, 로코베리, 이유진, 한길, 파이브 탤런트, 이규형. 그야말로 K-팝과 트롯을 잇는 드림팀이 집결했다. 특히 김이나 작사는 찬원 씨 목소리는 마치 투명한 유리잔에 담긴 샴페인 같다고 극찬했다.
조영수 피디 역시 트롯을 하면서도 팝의 확장성을 보여줄 수 있는 유일한 보컬이라고 평했다. 해외 팬덤의 움직임은 더욱 뜨겁다. 일본 오리콘 팬사이트에서는 이미 이찬원 특별 페이지가 오픈됐다. 미국 빌보드 K뮤직 담당 기자는 이찬원은 향후 트롯을 세계화할 수 있는 첫 번째 사례라 언급했다. 중동에서는 두바이 왕족 초청설까지 흘러나왔다. 브이아이피 생일 파티에서 치어스를 라이브로 듣고 싶다는 요청이 있었다는 것. 비록 공식 확인은 되지 않았지만 팬덤은 이미 찬또 두바이 해시태그를 퍼나르고 있다. 팬카페 회원수 구십오만, 백만 돌파. 눈앞 에스엔에스 해시태그 삼백만 이상, 유튜브 총 조회수 오억 회 돌파, 광고 계약 건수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만 열두 건. 이는 단순한 가수의 지표가 아니다. 문화 아이콘, 신뢰 브랜드, 글로벌 확장성, 이 모든 키워드가 이찬원이라는 이름과 연결되고 있다. 이찬원의 두 번째 정규 앨범 찬란찬란. 그 예약 판매 수치가 드디어 이십만 장을 넘어섰다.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이제 업계는 진지하게 한 가지 질문을 던지고 있다. 비티에스 세븐틴의 기록을 위협하는 것 아니냐. 트롯 가수 앨범 판매량의 통계는 냉정했다. 평균 초동 판매량은 삼만 장 내외, 히트 가수라 해도 십만 장을 넘기기 어려웠다. 그러나 이찬원은 달랐다. 예약 판매만으로 이미 이십만 장. 이 수치는 국내 트롯 역사상 전례가 없는 사건이다. 한 음반 유통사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솔직히 말해 트롯은 음원보다 방송과 공연 중심의 시장이었다. 그런데 이찬원은 구조를 바꿔버렸다. 트롯 팬들이 씨디를 사모으는 문화가 본격적으로 생겨났다. 비교는 더 극적이다. 비티에스 정규 일 집 이천십사 초동 약 이십만 장, 세븐틴 초창기 앨범 초동 약 십육만 장, 이찬원 이 집 예약 판매 이십만 장 돌파. 물론 비티에스 세븐틴은 이후 수백만 장으로 치솟으며 밀리언셀러가 됐다. 그러나 출발 지점에서 이찬원이 만들어낸 수치는 K-팝의 메가 아이돌들과 어깨를 나란히 한다는 점에서 충격적이다. 업계는 이미 이렇게 부른다. 트롯계의 초동 괴물. 수치의 뒷배경은 팬덤의 힘이다. 팬카페 회원 백만 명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는 찬또 팬덤. 단순한 수적 우위가 아니다. 그들의 구매력은 상상을 초월한다. 예매 개시 첫날 앨범 사이트 서버가 두 차례 다운됐다. 팬들은 오프라인 매장에서라도 사겠다 며 줄을 섰다. 서울 교보문고 강남점에는 발매도 되지 않은 앨범을 미리 찾는 팬들의 행렬이 이어졌다. 일부 팬은 이렇게 말했다.
이번 앨범은 단순히 씨디가 아니에요. 우리가 함께 쌓아온 추억과 기록이에요. 그래서 일 장만 살 수가 없어요. 실제로 오 장, 십 장 단위의 대량 구매 인증샷이 에스엔에스를 뒤덮었다. 흥미로운 건 해외다. 일본 타워레코드 온라인몰에서는 예약 시작 하루 만에 품절 사태가 벌어졌다. 동남아 팬덤은 공동구매 프로젝트를 가동해 최소 이만 장 목표를 세웠다. 중동 팬덤은 두바이 최대 전자상거래 플랫폼을 통해 앨범 수입 절차를 밟고 있다. 빌보드 코리아 담당 기자는 이렇게 평했다. 트롯이 이렇게 국제시장에서 예약 판매로 반응을 얻은 건 처음이다. 이는 단순한 K-팝 확장이 아니라 K-뮤직의 새로운 장르 수출이다. 전문가들은 이찬원의 성공을 세 가지로 분석한다. 스토리텔링, 가난한 연습생 시절, 부모님께 효도하려는 진심, 무명에서 스타로 성장한 과정이 팬들에게 감동을 줬다. 세대 융합, 이십 대 팬부터 육십 대 팬까지 함께 응원한다. 아이돌 팬덤과 성인가요 팬덤이 합쳐진 최초의 사례다. 음악적 확장성, Cheers 같은 팝트롯, 찬란의 발라드 감성까지 장르를 가로지르는 시도가 팬층을 넓혔다. 한 문화평론가는 말했다. 이찬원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팬덤과 함께 현상을 만들어내는 아티스트다. 앨범 예약 판매량 이십만 장. 이 수치는 연말 시상식의 판도를 흔들 가능성이 있다. 골든 디스크, 서울가요대상, 멜론 뮤직 어워드. 그동안 트롯은 특별상이나 인기상에 머물렀다. 하지만 올해는 다르다. 업계에서는 대상 후보로 거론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 만약 현실이 된다면 트롯 가수가 K-팝 중심의 대형 무대에서 대상을 거머쥐는 역사적 순간이 될 것이다. 재미있는 사실은 이찬원 앨범 예약 판매에는 비밀 무기가 있었다는 점이다. 첫째, 팬사인회 응모권. 팬들은 응모를 위해 앨범을 여러 장 구매했다. 둘째, 한정판 굿즈, 포토북, 미공개 폴라로이드, 친필 가사 카드가 포함됐다. 셋째, 국제 배송 이벤트. 해외 팬을 위한 친필 영상 메시지 추첨이 걸렸다. 이 요소들이 결합해 예약 판매 폭발로 이어졌다. 그렇다면 이찬원과 비티에스의 세븐틴은 무엇이 다를까? 아이돌 그룹은 대규모 해외 투어와 글로벌 팬덤을 기반으로 성장했다. 반면 이찬원은 국내 팬덤의 밀도가 강력하다. 즉 깊이 있는 팬덤의 충성도가 수치를 끌어올린 것이다. 전문가는 이렇게 정리한다. 비티에스 세븐틴은 세계로 뻗어나간 넓은 나무다. 이찬원은 국내에서 뿌리를 깊게 내린 거대한 참나무다. 그리고 지금은 해외로 가지를 뻗기 시작했다. 이십만 장 예약 판매 돌파. 이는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가진 무게와 가능성을 증명한다.
치어스가 불씨였다면 정규 이 집 찰나는 본격적인 불꽃놀이의 시작이다. 이제 대중은 묻는다. 그의 다음 기록은 어디까지일까? 이천이십오 년 가을 한국 가요계는 이렇게 다시 기록될 것이다. 트롯과 K-팝의 경계를 무너뜨린 남자, 이찬원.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함께해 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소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